아, 이게 세 번째 웨지샷이 아니라 최승빈 선수의 두 번째 샷이 이렇게 가까이 붙었다고 하네요.
와, tap-in 이글입니다.
네.
단숨에 두 타를 줄이면서 2언더파 공동 26위로 순위를 끌어올리는 최승빈입니다. 앞서서도
어려운 홀들이고요. 마지막 홀 파5 홀에서는 또 타수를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
오, 최승빈 또 들어갑니다.
와! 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 back-to-back 이글입니다.
두 홀에 네 타를 줄이고 있습니다. 와, 이럴 수가 있나요?
페어웨이 같지는 않았고 퍼스트 컷 같은데 그게 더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이 됐죠. 내리막 경사에 떨어지면서 스핀이 풀리고 그게 그대로 홀로 빨려 들어갑니다.
와, 설마 설마 했던 그 샷이 그대로 이글로 연결이 됐습니다.
네.
<laughs>
장타의 힘이네요. 네. 한 라운드에 이글이 두 개가 나오는.